어? 지금 뭐 하세요?
그림 그려요.
근데 왜 발로 그리세요?
손으로 못 그려서 손으로 그리나 발로 그리나 똑같아요.
그러지 마시고 손으로 한번 그려보세요. 음, 발로 그린 게 더 나은 것 같은데? 그림은 왜 배우려고 하시는 거예요?
웹툰 그리고 싶어서요. 가능할까요?
웹툰 그리려면 스토리가 있어야 되고 캐릭터가 있어야 되고 연출력과 그림의 기본기가 필요하거든요. 근데 지금 기본기가 좀 부족하신 것 같아가지고.
그러면 그냥 포기할까요?
아니요, 그건 아니고.
아, 근데 사람 얼굴을 못 그리겠어요.
어, 그럼 잠시만요. 사람 얼굴 원을 그려요. 그다음에 십자가를 그어요. 여기서 이 크기의 반, 절반의 이 정도 크기의 선을 하나 더 그려요. 턱 부분이 되는 거거든요. 여기가 눈썹, 이 부분이 코가 되는 거예요. 여기 가운데 쪽에 눈이 생깁니다. 여기에 코, 그리고 아까 원의 끝부분에 입, 이렇게 하면은 이목구비가 만들어지죠. 귀 같은 경우에는 눈썹에서부터 코 끝까지, 눈은 반달형으로 하나를 이렇게 그려주고, 눈동자 좀 징그러운데? <laughs> 무서운데 뭔가? 눈썹은 이쪽에서부터 위쪽으로 향하고 끝에서부터 밑으로 향합니다. 눈과 눈 사이는 눈동자 하나 정도가 좋은데 살짝 넓기도 해요. 눈에서부터 광대 정도의 사이는 눈동자 하나 크기로 하기도 하는데 눈동자 살짝 못 미치는 크기 정도가 딱 좋아요. 눈이 시작되는 부분부터 해서 코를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. 그리고 입은 눈동자 밑에 밑으로 쭉 이어지는 이 이음선에서부터 끝에서 끝으로 잡아요. 그리고 밑에 입술, 윗입술 살짝 삼분의 일 정도로 여기서부터 이마를 전 잡아요. 그리고 좀 더 진하게 잡아줄게요. 위치는 이제 잡았으니까 이런 식으로. 자, 그럼 요거 그대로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?
네.
키스를 부른 입이네요.
입술은 어떻게 그려요?
입술이 좀 어려워요.
이렇게요?
음, 네.
알러지 생긴 것 같아요.
근데 여기서 웹툰을 들어가기엔 힘들 것 같으니까 일단 얼굴 연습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음 이 시간까지 사람 얼굴 팔십 장 그려오세요.
네? 선생님, 다시 봐봐요. 아까보다 좀 나아졌죠? 선생님, 지금 웃는 거예요?
아, 아, 좀 나아졌네. 어, 확실히 나아졌네요.
선생님, 지금 웃는 거예요. 제가 눈을 그렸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. 네네네.
칭찬도 안 해주고 지금 기죽이는 거예요?
아니, 기죽인 게 아니고 잘했다고 했던 건데.
입꼬리가 한쪽만 올라가는 건 보통 썩소라고 하죠?
아니, 아니 그게 아니고 아까보다 훨씬 더 좋아져서 지금 기쁨의 미소거든요. 창백한 모델 배우 느낌이거든요. 어느 나라 행성 외계인인가요? 음, 확실히 연습을 한 보람이 있네요. 음, 음.
네.
다음에는 몸통도 한번 그려볼게요.